옆나라 최고의 아이돌이 한국에서는 스스로 엽기 가수를 자처한, 자, 분명히 위험 쩌는 그런 사람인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밈이 됐을까? 한 시대를 풍미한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고맨입니다. 외국 스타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한국 연예계 3대 불가사의라는 이에서 떠돌아다니는 짤들 익숙하실 거예요. 리처드 기어의 아침마당 출연, 크리스티나 아길레라와 어셔의 인기가요 출연 같은 이슈들. 그런데 저는 이것도 생각해보면 참 미스테리한 일이다 싶거든요. 바로 쿠사나기 츠요시의 한국 사랑, 한국에서는 초난강으로 유명한 일본 최고 인기 아이돌이었어요.
웬일이야, 이 늦은 시간에.
옆나라 최고의 아이돌이 한국에서는 스스로 엽기 가수를 자처한 이 쿠사나기 츠요시가 소속된 그룹이 바로 SMAP이었습니다. 해체하기 전까지 일본의 국민 그룹이었는데 같은 그룹의 멤버가 기무라 타쿠야예요. 엄청난 인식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분명히 위험 쩌는 그런 사람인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밈이 됐을까? 사실 초난강의 한국 사랑은 유명하잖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초난강의 한국 데뷔 이야기, 이분은 어쩌다가 한국을 좋아하게 됐고 어떻게 이렇게 한국에 데뷔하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이거를 파고들기 전에 먼저 쿠사나기 츠요시의 배경부터 알아봐야겠죠. 1974년에 태어나서 일본의 화려하던 80년대 아이돌들을 보면서 자랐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인 1986년 소년대를 보고 결심했다죠. 나도 소년대 회사에 들어가겠다고. 그렇게 다음 해인 1987년 자니스 주니어가 되고, 주니어는 쉽게 말씀드리면 연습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후로 SMAP이 되는 다섯 멤버들과 함께 백댄서를 하면서 스타의 꿈을 꿔요. 이때 쿠사나기의 모습은 정말 아이돌이죠. 뭐 우습거나 그런 이미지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けどももう可愛い声でも意外としっかり者だよ、剛。真面目な剛。
SMAP이라는 그룹은 근성과 끈질김의 상징이라고 봐도 좋아요. 이 3년이 넘는 주니어 생활을 거쳐서 아이돌 열풍이 슬슬 꺼지는 90년대 초에 데뷔했는데 무조건 성공할 거라는 예상과 달리 성적은 계속 바닥을 팠고, 그래서 선택하는 게 바로 망가지는 것이었어요. 멤버들은 하나둘씩 망가졌고 아이돌이 아닌 엔터테이너로 대중들에게 다가가기 시작.
食べる。
이전까지 아이돌은 화려하기만 하던 그저 팬들의 우상으로만 군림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SMAP이 데뷔하던 때 음악 프로그램은 하나둘씩 사라졌고, 그래서 SMAP은 어디든지 출연만 시켜달라고 고개를 조아렸어요. 그렇게 하나둘씩 기회를 얻게 됐고, 특히 기무라 타쿠야는 국민 배우가 됐죠. 중간에 한 명이 탈퇴하는 위기를 겪기도 하지만 그것도 이겨내고 밀리언셀러 싱글까지 배출합니다. 90년대 후반쯤 되자 SMAP은 일본 최고의 그룹이 되어 있었어요.
쿠사나기 츠요시 초난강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데, 한석규 주연 영화 쉬리를 보고 한석규에 빠진 거죠. 한석규는 세기 말 충무로 최고의 스타였잖아요. 쿠사나기는 한석규를 보고 나와 정말 비슷하다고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접속도 보고 한석규 필모그래피를 파다가 한석규가 안 나오는 미술관 옆 동물원 같은 영화도 보고, 그렇게 나중에는 한국 영화 자체에 푹 빠져버린 거죠. 쿠사나기는 한국어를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한석규의 톤을 내고 싶다. 언젠가는 한국 영화에도 출연하고 싶어 하고요. 한창 한국 덕질을 하고 있을 때 SMAP 멤버들이 출연하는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서 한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멤버들이 각자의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보고 6개월간 실제 방영하는 프로젝트, 무한도전의 내 멋대로 해라 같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여기서 쿠사나기가 한국에서 뭐라도 했으면 좋겠다고 한국 관련 TV 프로그램을 내버립니다. 자, 쿠사나기가 처음 이 아이디어를 냈을 때 제작진한테 한 말을 들어볼까요? 한국의 한석규라는 배우가 나랑 너무 닮았다. 분위기, 말투, 몸동작까지. 일본에선 기무라 타쿠야나 소리마치 다카시, 후쿠시마 마사하루 같은 사람들이 톱스타인데 나도 한국에 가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덧붙여요. 한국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SMAP을 모르는 나라라고. 그렇게 2001년 4월 TV 프로그램 초난강이 런칭. 이거는 자기 이름을 한국 발음으로 그대로 읽은 건데 사실 쿠사나기 쯔요시의 제대로 된 음독은 초전강이거든요. 스태프가 초난강이라고 잘못 읽은 게 그대로 프로그램 이름, 나아가 예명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프로그램의 목표는 한국의 초난강, 나아가서 SMAP을 알리는 것. 자, 이게 더 놀라웠던 거는 프로그램 전부를 한국어로 진행하고 일본어가 자막으로 나오는 형태였다는 거죠.
SMAP 곡 중에 알고 있는 곡을.
이 프로그램 초난강의 시작은 앞서 본인이 얘기한 대로 나도 한국에서 슈퍼스타가 될 수 있다는, 어쩌면 사랑보다는 본인의 욕심이 앞선 결과물이었을지도 몰라요. 애초에 초난강이라는 이름부터 사실은 틀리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쿠사나기는 진심이 되는데 여기에는 유명한 일화가 또 있기도 하죠. 쿠사나기는 초난강 첫 방송을 완벽하게 한국어로 진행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같은 멤버인 이나가키가 그거를 칭찬하니까 미안하다고, 사실 다 외워서 한 거라고 고백하면서 울었대요. 외워서 하는 거는 한국인들을 배신하는 거라면서 이후로 몇 년을 한국어 공부에 매진. SMAP의 멤버 나카이 마사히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쿠사나기는 항상 한국어 사전을 챙기고 차 안에도 사전과 한국 잡지를 놓고 다닌다고. 그 결과 나중에는 일본 공중파에서 한국어 강의를 하는 수준이 되죠. 이 초난강의 방송이 물론 나비 효과를 살펴보면, 제가 이 프로그램의 시작이 SMAP 멤버들이 6개월씩 자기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론칭하는 프로젝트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프로그램이 제법 인기를 끌어서 다음 멤버의 방송이 론칭을 못하고 엎어져요. 초난강은 2010년까지 무려 9년간 이어지는 장수 프로그램이 되고, 이 프로그램 덕에 한국을 방문하는 일본 관광객이 늘었다고도 하거든요. 한국관광공사는 쿠사나기한테 감사패를 주고 쿠사나기 본인도 엄청난 멤버를 가운데에서 친한파라는 확실한 아이덴티티를 정립해요. 이때는 MBC 시트콤 뉴 논스톱에도 출연하는 등 자기 얼굴을 알리려고 안간힘을 썼던 쿠사나기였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명동 등지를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하는 등 계속 자기 인지도를 높여갔죠.
아무래도 정보가 새고 있는 것 같아.
정보가 새다니.
좋아요. 한 번 더 할 수 있다.
자, 이 논스톱 영상에 달려있는 댓글이 처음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일본 국민그룹의 멤버인지는 몰랐다고. 이 당시에는 소수의 SMAP 팬들만 명동 등지를 돌아다니던 시절이었거든요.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이때 쿠사나기한테 사인받는 썰을 푸셨는데 명동에서 쿠사나기한테 사인해달라고 하니까 한글로 초난강 이렇게 써주더랍니다. 당연히 친구들한테 사인 보여주니까 그게 무슨 사인이냐면서 믿지도 않았다고. 웃긴 이야기지만 저는 이것도 한국인과 진정으로 소통하려던 어떤 노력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시절에 쿠사나기는 본인 활동 이외에도 한국의 대학 문화를 알기 위해 대학생들도 만나고 병역 문제를 알고 싶다면서 군인과 포장마차에서 술도 마시는 등 지속적으로 한국 문화를 알아갔어요. 이 시절의 한국 사랑은 지독한 수준이라서 일본 방송에서 한번 레전드를 찍기도 했는데 이거는 한국에도 돌아다니는 유명한 짤이거든요. 일본 방송에서 그 2002 월드컵에 한국 4강이랑 일본 16강 뭐가 더 기쁘냐고 물으니까 쿠사나기가 망설여요. 그러니까 다시 나오는 질문이 그러면 한국이랑 일본이 결승에서 붙으면 누구 응원할 거냐고. 근데 여기서 또 망설여요. 쿠사나기는 한국에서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 그리고 마침내 빛을 본 순간이 바로 2002년 7월에 발매된 한국어 노래였죠. 한일 월드컵이 딱 끝난 2002년 7월 2일 쿠사나기는 63빌딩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 활동을 선언합니다. 음악은 물론 TV 드라마, 영화 등 여러 분야에 걸쳐서 두 나라의 문화 교류에 앞장설 생각이라고 밝히고 초난강이라는 명의로 곡을 발매하게 돼요. 그런데 이때의 모습은 가히 충격과 공포.
초난강 from Japanese super idol group SMAP.
웬일이야? 이 늦은 시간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사랑해요. 아, I love you. 사랑해요.
한 나라의 최고 아이돌이라고는 믿기 힘든 컨셉이죠. 어딘가 어색한 발음과 이 발그레한 볼이 겹쳐져서 초난강은 컬트적 인기를 끌어요. 이 당시에 한국 기사를 보면 초난강이 케이블 TV의 네티즌 인기 투표에서 1, 2위를 다투며 선전한다는 부분이 나오죠. 그리고 한국 인터넷의 합성 필수 요소를 등극하면서 아이돌이 아닌 엽기 가수 초난강으로 통용됩니다. 이 시절 한국에서 유행하던 거는 엽기. 네티즌은 초난강을 보고 초난감해했고 곧이어 난강행자라는 별명으로 칭하기에 이르러요. 뭐 아헤행 같이 유행하던 코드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시절의 비화로 이 SMAP의 한국 팬분들 중에 도대체 왜 저런 이미지로 나오냐고 탄식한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죠. 뭐 그 같은 그룹의 기무라 타쿠야랑 초난강의 이미지 차이를 생각해보세요. 그럴만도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실 초난강은 그저 초기 SMAP의 정신을 한국에서도 그대로 실현한 것 뿐이었어요. 먼 훗날 쿠사나기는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때 심경을 밝히는데, 한국에선 개그맨 이미지가 강하다는 기자의 질문에 나를 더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그랬다고 해요. 그래서 이미지에 흠집이 생기지 않느냐고 재차 물으니까 나는 알리자는 게 목적이었고 성공적이었다고 대답하죠. 이거는 초기 SMAP의 모습을 보는 듯 하지 않습니까? 저는 솔직히 이 인터뷰에서 정말 큰 감명을 받았거든요. 과거가 어쨌든 지금 자기 나라에서는 최고의 자리에 올라있는 아이돌이 순전히 자신의 의지로 다시 모든 거를 내려놓은 거잖아요. 이 당시에 정말 사랑해요 라는 노래가 생각 없이 나온 노래였냐 하면은 그것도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 노래를 만든 사람이 층쿠라고 당시 일본 최고의 프로듀서로 군림하던 인물이었거든요. 당장 층쿠가 프로듀싱했던 당대 일본 최고의 인기 걸그룹 모닝구 무스메 사운드와 비슷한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컨셉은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이박사를 상당히 참고한 게 보이죠.
도끼부리 부리부리 잡아잡아 거꾸로 오지.
실제로 이 곡은 한일 양국에서도 동시 발매돼서 일본에서는 오리콘 3위까지 올라갔고요. 물론 일본에서도 이 한국어 가사 그대로 나왔어요. 한국이 마침내 초난강에게 마음을 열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2002년 8월에 한겨레에서 초난강 현상을 분석한 기사가 하나 나왔거든요. 이 기사에서는 초난강이 인기를 끄는 이유로 한국을 사랑하는 그의 마음과 열심히 하는 모습이 느껴져서 그렇다는 분석을 해요. 자, 이 기사를 조금 더 읽어볼게요. 기사는 양국의 국민 감정으로 볼 때 대놓고 친한파임을 내세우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 일본에서 초난강이라는 프로그램이 시작된 후 안티 초난강 홈페이지가 개설되어서 초난강에게 제일이냐는 말까지 던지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진심이 아니라면 일본에서의 활동만으로 엄청난 인기와 부를 누릴 수 있는 그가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친한파임을 내세울 이유가 없다고 덧붙여요. 또한 기사는 무대에서의 모습은 이렇게 평가하는데, 일본 최고의 아이돌 스타가 27살에 적지 않은 나이에 한국에 와서 웃기는 캐릭터에 뒤로 텀블링을 하는 안무까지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에 그의 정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라고.
손씻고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실제로 이후 초난강의 한국 내 입지는 점점 넓어졌죠. 한류가 떠오른 이후 초난강이라는 프로그램은 한국의 스타들이 거쳐가는 필수 프로그램 중 하나가 되고요. 쿠사나기는 그 스타들을 모두 한국어로 인터뷰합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한석규를 모시고 쭈뼛거리기도 하고 이후로는 또 송강호의 엄청난 덕후가 됐다고도 하죠. 여기에 쿠사나기의 진심을 잘 보여주는 영상이 있는데 TV 프로그램 초난강의 2003년 4월 19일 방영분. 자, 2002년에 노래로 한국에서 이름을 알린 초난강이었지만 아직 일본에 비하면은 한참 무명이었거든요. 텅 빈 명동에서 우리 신곡 많이 사랑해달라면서 신곡을 부르는데 그게 세상에 하나뿐인 꽃이었어요.
원래부터 빛나는 only one. 이 노래 저희들의 신곡입니다. 좋은 노래니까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 세상에 언제나 하나뿐인 꽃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여러분도 응원해 주세요.
이 노래는 자니스 역사상 최다 판매 싱글, 나아가 일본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이 팔린 싱글이 되고요. 현재까지 집계된 판매량이 300만 장이 넘어요. 일본에서는 한 시대를 대표하는 곡으로 통합니다. 그 미래를 알고 나서 이 영상을 다시 보면은 감회가 굉장히 새롭죠. 쿠사나기는 이 곡을 한국어로 이렇게 번안했는데 그 꽃을 피게 하기 위하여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열심히 하니까 한국인들도 점점 그 이름을 알아줬고 네티즌들로 하여금 난강이 형은 까지 마라는 여론을 만들어요. 이후로 쿠사나기는 실제로 한국어로 연기하기도 하고 한국어 관련 책을 발매하고 한국 연극에도 출연하는 등 양국에서 모두 인정받는 인물이 됩니다. SMAP이 해체한 지금도 간혹 한국 관련 콘텐츠를 만들고 기생충 일본 무대 인사 때는 송강호, 봉준호 감독과 함께 사진을 찍기도 해요. 여전히 잊을만 하면 한국을 언급하는 근황이죠.
안녕하세요. 料理합시다やりましょう。안녕하세요. 저는 전원강입니다.
이런 일화가 있어요. 2006년에 일본 침몰이라는 영화가 한국에 개봉을 했는데 이때 자니스가 초난강이라고 하지 말고 제발 쿠사나기 쯔요시라 적으라고 기자들한테 신신당부를 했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진지한 영화인데 사람들이 초난강이라고 하면은 영화를 코미디로 볼까봐. 쿠사나기라는 사람은 한국과 일본에서의 이미지 차이가 가장 현격한 스타였어요. 하지만 그렇게 모든 걸 감수하고서라도 자신의 한국 사랑을 알리고자 했던 쿠사나기의 이야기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근성과 끈질김의 그룹 SMAP, 그리고 거기서도 가장 근성 있는 멤버로 통했던 쿠사나기 쯔요시. 그런 쿠사나기의 한국 상륙 도전기를 알아봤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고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